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부천 오정구 삼정동 대출 잘 나오는 쓰리룸 아파트 소개합니다. 입주금 2천만원이며 부족하신 분들은 사업자금, 여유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까지 진행해드립니다. 내부는 아주 넓고 막힘이 없는 거실과 거실을 마주보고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으로 에어컨 2대, 우물천장, 매립등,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고 이사비용 또는 냉장고 추가 제공됩니다. 7호선 부천시청역 도보와 버스로 15분, 초등학교 도보 5분, 중학교 도보 10분, 고등학교 도보 15분, 대형마트, 병원, 부천 IC 접근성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